안녕하세요. 저는 바쁜 직장인으로 하루 중 딱 한두 시간만 짬을 내어 부동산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집중하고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제게는 가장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열심히 필기해도 복습할 때 어디에 적었는지 찾느라 시간을 많이 허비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빠뜨리거나 노트에 적힌 글씨가 번지거나 종이가 찢어지는 바람에 정보를 놓친 적도 많았습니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불편하게 공부해야 하나 고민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것이 바로 네오 스마트펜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디지털 펜인가 싶었는데 써보니까 와, 이건 정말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으로 쓴 내용이 앱으로 실시간 동기화되는 그 순간 공부 효율이 달라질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네오 스마트펜은 단순히 기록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필기하면서 동시에 음성을 녹음할 수 있어 중요한 설명도 놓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언제든 열어볼 수 있으니 이동 중에도 복습이 가능합니다. 마치 내 공부를 디지털 비서가 관리해주는 느낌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시간입니다. 노트 정리에 들이던 시간이 절반 이하로 줄었고 앱에서 키워드만 검색하면 필요한 정보가 바로 나와 답답함이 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여러 노트를 펼쳐가며 찾던 내용을 이제는 일 분 만에 해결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필기한 내용이 깔끔하게 앱으로 넘어오고 녹음까지 함께 저장됩니다. 복습할 때 듣고 보고 확인할 수 있어 효율이 정말 뛰어납니다. 혼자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네오스마트펜 꼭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특히 시간 부족으로 고민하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